안녕하세요. 음악 커뮤니케이터 가치입니다. 걸스온파이어 오 화 리뷰이고요. 방송에 노래를 잘하는 사람들이 많고 무대도 매우 좋은 상태인데요. 방송 포맷은 십 대, 이십 대에 맞춰져 있는데 지금 무대 콘셉트나 이 분위기는 삼공사공이 좀 좋아하는 그런 흐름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그런 언밸런스 때문에 양쪽에서 모두 관심을 적게 받고 있는 상태예요. 요즘 방송은 확실한 타깃 시청층이 없으면 화제성이 높게 나오기 힘들죠. 그래서 엠넷에서 했던 남자 버전인 빌드업보다 전체적인 참가자들의 실력이 좋고 지금 배출하는 무대도 더 좋은 무대들이 나오고 있는데도 좀 어려운 상태입니다. 방송을 이렇게 출발을 하면 중간에 반등하기는 어렵거든요. 출발이 중요한데, 그래서 어쨌든 그냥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만 이득이다 라고 <laughs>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보는 우리야 상관없지 뭐.
この番組は
カチカチカチカチ。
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표 순위는 뭐 큰 변동은 없고 사 위, 오 위가 좀 바뀌었고 어쨌든 전체적으로 나이가 어린 친구들이 순위권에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 결국 표는 지금 십 대 시청자들의 마음을 누가 얻느냐 싸움이 됐어요. 첫 무대는 양이레, 김규리, 김채원님의 무대입니다. 아, 오, 양이레가 뭐. 와, 이거 편곡이 굉장히 잘 된 편이에요. 사실 시작할 때 리듬을 너무 좀 인트로에서 벌써 빠르게 끌고 가려다가 멈춰서 그게 약간 어중간했고 노래가 전체적으로 너무 길게 느껴진다. 그러니까 후반부의 강약 조절을 조금 더 잘하거나 그냥 노래를 짧게 끊었으면 더 좋겠다 정도는 있는데, 어쨌든 이건 아이브의 해외 팬분들, 그러니까 아이브의 팬분들한테도 보여주고 싶을 정도로 곡 진행은 잘 됐어요. 근데 보면 지금 양이레님이 노래를 이전 무대보다 더 쫀쫀하게 잘했거든요. 그러니까 양이레님은 지금 이 정도의 편한 음역에서는 소리를 더 저렇게 컨트롤 잘 하실 수 있는 분인 것 같아요. 저번에는 춤도 추면서 약간 위에 음, 그러니까 전체적인 평균음이 약간 더 높았는데 지금은 더 밑에 음부터 시작을 하니까 저기서는 소리가 완전 잘 뭉쳐져서 공명감이 잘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셋 중에서 가장 좋은 소리를 냈거든요. 그래서 이 음역대가 양이레님의 매력이 가장 잘 나오고 또 거기서 저 유니크한 톤이 잘 살고 있어요. 그리고 규리님은 이 무대를 리드하면서 특정 파트에서는 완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었고, 규리님도 이전에 자기 노래했을 때보다 이 스타일이 더 맞거든요. 사실은 저는 어, 규리님은 본인의 노래하는 창법이나 톤이 볼사의 안지영님하고 다르잖아요. 근데 스타일을 볼사의 안지영님 같은 노래를 하면 가장 잘 어울리면서 특색도 있어서 그쪽에 좀 어, 미래에 그런 솔로 아티스트를 하면은 가능성이 커지지 않을까라는 상상을 하면서 들었어요. 그래서 규리님은 어, 이 곡을 규리님이 혼자 어쿠스틱을 치면서 부르는 버전이 어떨까라는 상상을 했고요. 김채원님도 이전 무대보다 잘했고 자신의 노래 실력만 가지고 충분히 이런 여러 명 중에 한 명의 파트로 들어가서 잘 스며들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한 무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김채원님은 지금 다른 두 명의 특별한 톤에 비해서는 너무 평범한 느낌이 들 수밖에 없어요. 계속 말하자면 이게 아이돌 보컬로 시작한 발성에 좀 그 벽에 가로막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아이돌 창법으로 시작해서 노래를 잘하는 친구도 어느 순간은 그 한계가 오는데 이 한계를 깨는 아이돌 보컬들이 많거든요. 그렇다면 이런 노멀한 창법을 선택한 친구들은 박혜원 같은 가수처럼 그럼 엄청나게 폭발력을 기르든가 아니면 창법이 매우 디테일하게 들어가거나 특이하거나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말했듯이 박혜원님처럼 되게 포멀한 창법이지만 폭발력을 기르면은 그게 특색이 되는 거고, 예를 들어 디테일을 살리면은 태연같이 어 저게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딱 아이돌 창법이긴 한데 거기서 태연은 디테일을 가지고 있으니까 태연이 거기서 약간 더 아이콘처럼 교과서처럼 느껴지는 거고, 아니면 거기서 아예 특이한 창법으로 가든가, 이제 그런 아이돌 보컬들이 많죠. 근데 채원님은 지금 그냥 평범한 창법에서 노래 잘하는 수준으로 가 있는 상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진화 단계를 선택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결국 이 무대를 리드한 김규리냐 아니면 보컬이 가장 돋보였던 양이래님이냐 선택일 것 같은데, 저는 이 무대에서 전체적으로 김규리님의 역할이 컸고 그 역할을 또 김규리님이 잘했다고 생각을 해서 김규리님에게 투표를 하고 싶은데, 근데 사실은 이 무대를 봤을 땐 양이래님이 선택이 될 것 같아요. 김규리님이 어쨌든 앞에 직접 연주한 부분이 너무 짧았고 전체적인 편곡은 이 방송의 음악감독님의 도움을 받을 테니까 이 지금 평가하시는 분들은 김규리님의 역할보다는 저 양이래님의 보컬의 힘이 더 큰 영향을 줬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아, 네, 양이래님이 됐어요. 다음 무대는 정지우, 이송화, 손유진님이네요. 정지우님은 방송은 이제 처음 무대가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이 노래를 세 명이서 하긴 어려울 것 같은데. 속에서. 아, 저 바닥에는 그건가? 빔인가? 이야, 정지우님도 나중에 꽤 보겠는데? 음, 음, 여기는 음, 셋 다 노래를 잘하고 셋 다 각기 장점이 다르거든요. 일단 정지우님 무대 처음 봤는데 정지우님은 탄탄한 발성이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박혜원 까네요. 어떻게 보면 되게 정석적인 발성과 창법을 가지고 좀 파워 보컬로 나아가고 있는 단계, 아직은 그 소리 컨트롤이 완벽하진 않은데 거의 그 직전에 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정지우님은 앞으로 다른 방송에서도 또 볼 수 있지 않을까. 저런 파워 보컬로 가는 상단이 좀 열려있는 상태면은 그렇게 진짜 폭발력 있는 보컬이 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정지우님은 지금 이 무대에서는 파트도 되게 불리하게 받았고 가장 불리하게 받았어요. 거기에다가 사실 나머지 두 분이 가지고 있는 현재 실력이나 색깔에 비해서 되게 평범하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지금 정지우님. 근데 정지우님은 여기서 조금만 step up을 하시면은 나중에는 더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다, 이런 느낌을 받았고, 이송화님은 지금 이전 무대보다는 감정이 좀 앞섰는지 소리 컨트롤이 잘 되지가 않았어요, 이번 무대에서. 아무래도 이제 다른 사람들하고 경쟁이니까 본인이 조금 더 힘이 들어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소리를 더 끌어야 되는 부분에서 그냥 계속 짧게 짧게 툭툭 소리가 끊어져요. 그게 약간의 그 쪼 버릇이 있으시거든요. 약간 이렇게 힘을 주면서. 근데 그게 이제 저번 무대처럼 감정 표현이 잘 됐을 때는 아무 문제 없었는데 오늘은 그게 뚝뚝 끊기는 거 보니까 저번에는 혼자 무대를 하셨고 요번에는 경쟁을 하고 또 파트가 정해져 있으니까 그 파트에서 자기가 선명한 색깔을 내려고 약간 힘이 들어가신 것 같은데, 어, 그래서 전체적으로 저번 무대가 나았는데, 그래서 저는 사실 이번 무대에서 이송화님이 선택을 받긴 어려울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일단은 노래 자체를 셋 중에서 그냥 가창 자체를 제일 못하시긴 했어요. 근데 그래도 어쨌든 이송화님이 색깔이 가장 강하잖아요, 셋 중에. 그리고 저 노래 실력이 노래를 못한 게 아니라 요번 무대에서 저렇게 약간 실수를 하신 것 같아서 노래 실력 자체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송화님도 사실 나중에 봤을 때 정지우님보다도 이 셋 중에서 가장 이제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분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본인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그리고 이제 손유진님은 너무 기계처럼 노래를 하긴 하지만 노래 실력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선택을 받을 것 같아요. 근데 손유진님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렇게 그냥 기계처럼 좋은 소리를 낸다는 그 틀을 좀 빨리 깨셔야 될 것 같아요. 노래 정말 잘하는 분들도 그런 고생을 하거든요. 김범수님이나 김현우님도 노래 너무 잘한 건 알겠는데 감정이 잘 느껴지지 않는다. 그분들이 엄청 감정 표현을 해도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손유진님은 벌써 그런 뭔가 틀에 갇혀있는 느낌이 전 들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생각해야 된다. 네, 손유진님이 되었어요. 아, 예. 이 라운드가 끝났어요. 여덟 명의 탈락자가 있다고 해요. 아, 채원이. 김채원님이 에이프릴 멤버였죠. 에이프릴은 그런 멤버들 논란으로 이제 팀이 와해가 됐는데, 그 이후에 김채원님은 보면 알겠지만 아이돌처럼 딱 귀여운 얼굴을 가지고 있고, 노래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아이돌 보컬 포지션 중에서는 상위권에 노래 잘하는 실력도 가지고 있으니까 본인도 활동이 아쉽고 이 씬에서 보기에도 어, 아까운 멤버인데 해서 이제 다시 회사의 도움을 받아서 이제 활동을 하려고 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근데 보면은 이런 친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 씬에. 저도 아, 이 친구는 저렇게 좋은 탤런트를 가지고 이 씬을 떠나면 저게 아무 소용이 없는 능력인데 빛을 못 발하고 있구나. 그래서 안타까운 친구들이 있는데, 그 한번 활동을 잘해서 다양한 곳에서 봤으면 좋겠습니다. 와, 신주연님이, 아, 정지우님도 여기서, 아, 조수민님도 탈락해? 와, 조수민님이 현장에서 별로였나? 아, 담영님은, 아, 권을리님은, 김한별님도, 와, 이송화님이 여기서 탈락을 했구나. 야, 의외의 탈락자들이 있긴 있었어요. 삼 라운드는 이제 두 명이서 같은 곡을 부르면서 대결을 하는 방식이에요. 일 라운드랑 똑같이 김예빈님과 이수영님의 대결이네요. 아, 이 둘을 계속 붙이는 건 연출상 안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이 둘은 지금 뭐 우리들이 예쁜 걸 떠나서 이제 노래 실력을 보여줘야 된다라고 아주 당연한 얘기를 하는데, 그럴 거면 둘이 대결을 하면 안 됐죠. 이 둘은 계속 둘이서 뭐 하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노래 진짜 잘하는 파워 보컬을 선택해서 한번 깨지든지 붙여봐야 그게 극복인데, 계속 둘이서 하면서 뭐 그걸 극복해보겠다고 하는 거는 사실 어, 이 친구들이 음, 아직 어리니까 연출력의 한계죠. 음, 창법은 잘 만드네. 음, 음, 이거 냉정히 말하면 둘 다 보컬의 한계를 조금 <laughs> 드러낸 무대였어요. 아니, 물론 두 사람 다 노래를 괜찮게 하고 그랬는데, 사실 오늘 초반 중반까지 하이라이트 나오기 전까지는 너무 노래를 잘했는데, 이런 컨셉을 하려면 결국 후반부에 터지는 하이라이트 부분을 어떻게 장식하느냐가 전체를 좌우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앞부분은 너무 그냥 똑같은 톤으로 계속 반복이 되니까 뒤에 터지는 게 성공하면 전체가 강약 조절이 사는 거고 아니면 밋밋해지는 건데, 그 부분에서 제대로 <laughs> 지금 울림이 부족하니까 둘 다 어, 저는 이제 매끄럽게 되진 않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두 사람 모두 본인이 노래를 잘하고 이렇게 컨셉적인 음악을 하면서 노래도 이 정도로 잘한다까진 보여줬지만 이 지금 퍼포먼스를 완벽하게 하기는 힘들었다 라고 생각해요. 근데 저 정도로 하는 걸로도 대단한 거예요. 저렇게 도전을 해보는 것도. 그리고 두 사람을 비교하자면 이전 리뷰부터 계속 말을 하게 되지만 이수영님은 창법을 잘 꾸미기 때문에 다양한 노래를 그래도 잘할 수 있는 베이스가 있어요. 제가 처음 라운드 때 말했죠. 그래서 지금 세 번의 무대를 보면은 이수영님은 평타는 계속 하고 있어요. 근데 김예빈님은 소리를 내는 방법이 작게 그냥 고음을 얹히는 방식, 그러니까 정석적이지가 않기 때문에 항상 똑같은 저 톤을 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모든 노래가 비슷하게 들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믹스 보이스 구간 가기 전까지는 또 김예빈님도 오늘 무대에서는 굉장히 창법을 잘 만들었는데 위로 올라가면은 어, 저 작은 울림의 톤이 계속 반복된다. 그래서 이수영님이 제가 유리하다고 말씀을 드린 거고, 이번에도 이수영님이 선택이 될 것 같아요. 아, 여긴 점수 대 점수로 하는구나. 아, 육백 점 만점. 아, 이겼네요, 이수영이. 다음 대결은 강윤정님과 황세영님이에요. 오호. <laughs> 황세영 노래 잘하네. 황세영이 안 밀리는데?
야, 레전드 무대 나오나? 와, 와, 황세영 노래 잘한다. 와, 와, 이게 그리스지. 이게 아테나 신전이지. 이걸 동양 사람들이. 와, 와, 미쳤다. 와, 와. <laughs> 뭐야. 와, 이거는 이전 팀이 아니라 이 둘이 진짜 팀을 해야 되고, 와, 이 무대는 올해 한국에서 나온 무대 중에, 와, 몰라도 탑 이십 위 안에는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니, 그리고 이거는, 아, 이거 아마 제이티비씨가 이거 음원 발표할 테니까 이건 음원으로도 해외 사람들이 들어도 좋을만하고, 와, 이건 정말 바이럴 잘 해봤으면 좋겠는데, 바이럴 엄청 해봤으면 좋겠는데, 각종 커뮤니티에 쫙 뿌리고. 아니, 와, 와, 일단 황세영님이 노래를 너무 잘했어요. 이 정도로 노래를 하면 황세영님이 지금 선택을 받아도 될 것 같아요. 저, 저는 어차피 둘 다 올라갈 것 같거든요. 그리고 저는 둘 다 최종 팀에 둘 다 넣어야 되지 않나 싶은데, 뭐 구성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어쨌든 저는 여 무대에서는 황세영님을 <laughs> 선택할 정도로 황세영님이 너무 노래를 잘했어요. 왜냐면 지금 강윤정님이 소리를 너무 잘 내고 저 팔세토를 내는 게 무대를 완전 다채롭게 해주니까 필살기거든요. 근데 강윤정님은 엄청 정확하게 소리를 내는 느낌이라면 황세영님은 거기에 표현력까지 더해져서 이 무대에서는 황세영님이 확실히 더 잘했어요. 그러니까 상상하기 힘들었는데 강윤정님이 노래로 밀린 <laughs> 무대이지 않았나. 그래서 강윤정님은 다음 라운드에 올라가게 되면 지금 너무 멋있게 보이는 것 막 여러 가지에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일단 보컬에 힘을 더 실어야 될 것 같아요. 보컬에 막 집중하는 느낌. 그러니까 황세영님처럼 노래도 잘하면서 저런 열정적으로 부르는 사람과 대결을 하면 강윤정님이 상대적으로 너무 딱딱해 보이는 결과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 무대가 추천할 무대가 되겠고, 그 어떤 면에서는 그 사 화 방송의 무대보다 이 무대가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전 무대에도 두 명이서 했잖아요. 근데 차라리 오 인조가 아니라 이 다음에는 이 인조 뽑는 걸 남자든 여자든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그 제이티비씨에서 했던 피크타임이라는 이 무명 아이돌 리부트 프로젝트에서도 이 인조 남성들이 나와서 예전에 우리나라의 그런 뭐 유엔이라든가 플라이 투 더 스카이 이 인조 듀오가 인기 있을 때 그런 스타일의 느낌이 나왔을 때 꽤 반응도 좋았고 제가 보기에 괜찮았어요. 근데 그 친구들이 방송에서 조금 반응이 있다고 해도 방송 끝나면 제대로 된 이제 바이럴이 안 되니까, 홍보가 안 되니까 그냥 묻히는데, 그런 유형을 한번 끌고 나오면 지금 시대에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연속된 이 인조를 보면서 그러니까 이런 스타일을 가지고 해외에 들고 나가도 어, 저는 괜찮다, 틈새 시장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남자도 여자도. 근데 특히 이렇게 불러버리면 이게 노출이 지금 안 돼서 그렇지 노출만 되면 이거를 안 좋아할 수 있는 사람이 있나? 전 세계에서? 이런 무대 하고 다녀봐. 이건 열린 음악회 지금 포스고, 아, 이거는 진짜 롤드컵에 이런 무대 한다고 쳐봐요. 오프닝 무대에서. 미국의 미식축구 결승전 오프닝 이런 무대 쓴다고 쳐봐요. 그 퀄리티에 지금 부족함이 없거든요. 야, 이거는 이런 현재 씬에서 유행하지 않는 스타일을 신생기획사나 중소기획사가 도전하긴 힘드니까 대형 기획사에서 그들 돈 많고 마케팅 능력이 충분하니까 아, 이런 분들 영입하거나 아니면 본인들이 제작을 해서 이인조로 내봤으면 좋겠어. 근데 이제까지는 본인들 아이돌 팀에서 유닛으로만 이런 걸 시도하니까 그거는 결국 팬덤 장사잖아요. 있는 팬덤에서 갉아먹기. 그게 아니라 새로운 팀을 내서 한국에서 수요가 없으면 해외에 좀 틈새 시장도 돌리고 그렇게 해봤으면 좋겠네. 와, 이 무대는 대단해요. 와, 오백칠십칠. 아, 근데 황세영이 이길 것 같아. 음, 역시 황세영님이 이겼어요. 아, 강윤정은 생각이 너무 많아 지금도. 그러니까 막 연출 생각하고 자기 어떻게 나올지 생각하고 막 생각하니까 노래에 열정이 안 느껴져. 그러니까 저런 건 좀 생각을 해봐야 돼. 다음 대결은 최아임, 박서정님입니다. 각자 자기 노래만 하네. 이 무대를 왜 마지막에 배치했지? 이거 순서를 바꿨어야 되는 거 아닌가? 서로 가진 톤을 오롯이 지키면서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비슷하게 불렀어요. 그래서 조금 지루한 무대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아마도 제 생각엔 박서정님 때문일 것 같아요. 이게 박서정님이 최아임님을 상대로 막 고음을 지르는 노래를 해봤자 의미가 없으니까 그래도 박서정님의 매력을 살려서 대결을 해보려고 조용한 톤에 좀 집중을 한 노래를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최아임님도 너무 비슷하게 노래를 하게 된 것 같은데, 어쨌든 저는 최아임님도 강약 조절이 훨씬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노래 시작할 때부터 이렇게 감아서 내는 감정 표현이 시작할 때부터 끝까지 계속 원 패턴이거든요. 이거 너무 단순한 느낌이 든다. 그래서 저는 이 무대는 좀 반응이 별로 안 좋을 것 같고, 그래도 그 중에서 뭐 노래 실력이 워낙 차이 나니까 최아임님이 이길 것 같아요. 이 무대를 왜 방송 후반에 배치지? 이제 끝나는 것 같은데. 네, 점수가 낮아요. 네, 최아임님이 이겼어요. 아, 근데 개코님이 둘 다 높게 줬네. 일 점 차이네. 네, 방송은 여기서 끝났어요. 와, 괜찮은 무대들이 있어서 주요 커뮤니티에 좀 바이럴을 돌리면 좋긴 할 텐데 반등하기는 쉽지 않아 보이는데, 근데 어쨌든 저는 오늘 GODS를 한 사람에게라도 더 보여줘야 된다. 지금 이 방송을 보고 제 리뷰를 <laughs> 보시는 분들이 이 무대는 한 사람에게라도 더 알려야 된다. 그 정도로 너무 좋은 무대였거든요. 어쨌든 영상에 좋아요와 채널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방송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